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아직 육 평의 충격이 채 가시지도 않은 것 같은데 또 모의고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칠월 교육청 모의고사가 있었고요. 이십구 번 어법 문제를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까 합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다 훑어보진 않은 상황이라서 단언할 수는 없지만 이십구 번에 한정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상대적으로 좀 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제가 오답률이 좀 높았던 문항들 위주로 좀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어, 제 설명이 듣고 싶은 문항이 있다 라고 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십구 번 어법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내용을 무시하고 어법에만 집중을 해볼게요. 일 번은 수일치. 딱 여기 보이셔야죠. 앞에 나와 있는 the most promise가 아니라 the people. 그죠? 주어 동사 수일치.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요즘에 은근히 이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사절이 주어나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명사절이기 때문에 올 수 있어요. 지금 where절 두 개가 보이셔야 됩니다. Tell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동그라미 삼 번. 음, 딱 얼핏 봐서는 앞에 전치사 with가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뭐 with 분사 구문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쉽게 접근해 보자고요. 앞에 지금 opportunity라는 명사가 있고 motivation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이런 명사들의 특징이 뭡니까? to부정사랑 아주 단짝이라는 거예요. 뭐뭐 할 수 있는 기회, 뭐뭐 하겠다라는 동기. to부정사랑 아주 찰떡궁합입니다. 일단 이거는 보류를 하겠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으로 가볼까요? 어, 문장 구조가 좀 어려워 보이나요? Focus on이 있고 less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nd가 있고 more 있고 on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번째 on이 왜 나왔겠습니까? 바로 focus on 때문에 있는 거겠죠. 다시 말하면 focus less on A and more on B. 그래가지고 A보다는 B 쪽에, 그죠? A에는 집중을 덜하고 오히려 B 쪽에 더 집중을 많이 가진다. 뭐 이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distance란 명사가 있고 뒤에 과거 분사라고 봐줘야겠죠. 이 traveled를. 그죠? 이걸 무슨 과거형으로 보면 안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여기도 and가 있네. 음, 이번 시험에서는 정말 and 가지고 많이 물어봅니다. There are multiple vows.
많은 바하들이 있다. Who ascend slowly, 천천히 올라가고 늦게 피어나는 그런 바하가 있다. 해가지고 병렬이잖아요. ascend가 첫 번째 동사, and 다음에 bloom이 두 번째 동사. 이것도 수일치 조심을 해줘야겠죠. 답은 오 번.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답을 좀 구할 수도 있었을 그런 문제가 아니었나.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 내용 관련해서. 그리고 이상하게 해괴망측하게 막 억지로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아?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틀리게 되는, 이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생각해봐서 틀리게 되는 그런 사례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함정이 있나? 이 글은 소위 말해서 어떤 사람 그리고 나 자신의 능력을 평가할 때 있어서 출발점, 처음에 어떤 모습만 보면 안 된다. 이 사람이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알겠느냐. 결국 이 사람이 어디로 가게 되는지 종착점도 한번 봐야 되고 중간 과정도 봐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이었잖아요. 첫 번째 문장만 딱 보더라도 나, 답이 나오죠. 우리가 어떤 potential을 갖다 평가할 때 있어서 우리는 아주 cardinal한, 아주 결정적인 그런 어떤 에러를 범하는데 바로 어떤 에러입니까? 전치사 of 다음에 동격의 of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시작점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죠? 자, 동그라미 일 번이 포함된 문장 한번 읽어볼까요? 처음에 우리는 뭐에만 신경을 쓴다는 거야? 이 starting point랑 어떻게 보면 유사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재진술. 그죠? innate talent. 천부적인 어떤 재능. 이런 것에 강박증적으로 매달려 있는 이런 세계에서 우리는 가정합니다. assume 다음에 지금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겠죠. 근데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은 앞에 이렇게 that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that절은 또 단수 아니냐. 그래서 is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 문장 구조 뭐 해석은 전혀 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that절이 주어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접속사 that이 여기 생략이 되어 있고 the people with the most promise, 이게 진짜 주어예요. 아니, that절 안에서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지금 the people이 지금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 are가 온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Uh, you can't tell where people will land from where they begin. 그죠? 여기 아까 전에 시작점에 해당하는 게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결국 그 사람이 이제 가게 되는 귀착점, 이게 where they people, where people will land가 되겠죠. 그죠? 자, 동그라미 삼 번 같은 경우에 저도 예전에 이런 구문들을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학생들한테 with 분사 구문을 막 강압적으로 막 가르치려다가 좀 오류를 범했던 적이 있어요. 가르칠 때. with 명사 다음엔 ing 아니면 pp 둘 중에 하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서술형 답을 막 유도하느라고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with라는 전치사가 나오고 나서 명사 다음에 to부정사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명사가 to부정사랑 친하다고 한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건 with 분사 구문을 보면 절대 안 되는 거 이거 알아두시겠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같은 경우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전치사 on이 있고 이거 동명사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의미상의 주어? distance가 의미상의 주어고 이게 동명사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많이 봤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많이 보다 보니까 기계적으로 해석도 안 해보고 이 distance와 travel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도 전혀 보지, 주어 동사 관계가 아니라 뒤에서 꾸며주는 관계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문법을 갖다가 기계적으로 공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또 답이 되는 거 아니에요? slowly란 부사가 있고 blooming late를 한다 하나로 보면 될 수도 있지 않나요? 분명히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모차르트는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신동이었죠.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아주 큰 성공을 거뒀던 makes a big splash. 물에 풍덩 빠뜨려서 그냥 물 팍 퍼지게 만드는 그걸 했던 친구예요. 그죠? 모차르트는. 근데 여러분, 그런 모차르트는 이 역사상 많아요, 적어요? 어쩌다 한번 한 세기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런 every 모차르트마다 정말 수많은 바하, 윤재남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요. 늦게 피어요. 저는 아직도 못 핀 것 같아요. 지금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까? 답은 오 번. 여러분들 지금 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어, 수능 때 활짝 피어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